어, 지금, 아, 내 말 들어요, 먼저.
네.
지금 자꾸 강아지 같다 얘기를 하는데, 안정권이 내 부모한테 어떻게 한다, 그거는 어떻게 생각해요?
네. 자,
그리고 내가 강아지로 물어 뜯는다 그 얘기가 있어요? 나 사진만 보여주고,
아, 그게 그 이미지를 받는 사람은 그렇게 생각한다고요.
아니, 안정, 안정권이가 먼저, 안정권이가 먼저 부모 얘기한 건 뭔데요? 부모한테 어떻게 한다, 그건 뭐예요?
자, 안정권이가 전략티비 이제 동생분이시죠? 목소리 들어보니까.
예, 예.
동생분한테 뭐 가, 동생분의 가족에 대해서 뭐 했죠.
예.
뭐 어떤 가족의 위협을 하거나 이런 발언이 있다 이 말씀이시잖아요.
예, 내 부모 찾아가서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? 예, 내 안정권이가 먼저 했어요.
네. 그러면 안정권은 전략티비한테 사과를 해야죠.
예. 사과 안 했잖아요.
사과를 해야죠.
안정권이가 사과 안 했잖아요. 근데 왜 자꾸,
사과 안 했다고 해서 똑같이 합니까?
예, 나 똑같이 해요. 그러면은, 그러면은 강수산이는 왜 신혜식, 신혜식 대표, 왜 셋째 부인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해요?
네네.
본인은?
그건 맞는 거면 팩트거든요.
아, 그럼 나도 팩트로 얘기한 거예요. 예.
아, 그, 그 욕설한 게 그 팩트예요?
얘, 이 눈에, 눈에 누에요. 눈이, 예? 뭐라고요?
욕설하고 협박한 게 그게 팩트라고요?
내가 어떻게 협박했는데요? 협박에 협박죄라는 게 알아요? 협박이란 건요, 내가 너를 어떻게 직접 가해, 가해를 하겠다요. 내가 그런 적이 있어요?
예.
나 사진 하나 딱 올렸어요.
아니, 뭐 늘 방송에서 그랬잖아요. 안정권을 뭐 때려 죽이니 뭐 죽이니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한 것도 있고.
아, 할 수 있죠. 네, 본인은 안정권은 안 해요. 안정권도 청와대한테도 했잖아요.
음.
어르신들한테도 하고. 그래서 나도 똑같이 한 거예요.
음.
뭐가 잘못됐나?
잘못됐죠, 둘 다.
아니, 나는 올바르게 했는데? 나한테 또 얘기했어요. 됐어요?
음. 아무튼 이제 동생분한테 제가 물어보고 싶은 거는, 자, 안정권에 대해서 사과를 하실 거냐고요.
그럼 본인은 끼지 말라고요. 본인은 끼지 말라고. 본인은 끼지 말라고. 내 말 들어요. 내 말 들어. 내 말 들어.
음. 아니, 그렇게 단정적으로 말하면요, 저요.
아니, 그러니까, 아니, 아니, 내 말 들어요. 자꾸 말이, 말이 안 통하잖아, 당신이.
어, 말씀하십시오.
자, 자꾸 그 개 갖다가 얘기를 하는데, 그럼 안정권한테 먼저 물어봐요. 됐어요?
그러면은 그 제가 하나 더 무슨 그 말하는 것 중에서 개 얘기 나오기 전에 고아원 드립이 있잖아요.
예.
고아원.
자, 그럼 내가 그거 설명해 줄게.
음, 네.
안정권이가 뭐라 그랬냐면, 나 이제 너희들한테, 어, 가만 안 두겠다. 나는 이제 잃을 게 없다 그랬어요.
네.
그런 얘기를 왜 해요? 아니, 본인이 잃을 게 없다며. 그래서 거기서 맞춰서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리고 나한테 경고성을 얘기를 했어요.
그러니까 잃을 게 없다고 얘기하는데 그거를 특정해서 누가 이렇게 얘기하고 그런 적이 있습니까?
아니, 내가 뭐 특정을 했어요.
아니 그, 그, 아니.
어, 본인이, 아니, 본인이 잃을 게 없다며. 잃을 게 없고 나를 죽여버린다 그랬어요. 됐어요?
네.
그래서 나도 얘기했어요. 그래? 너 이렇게 해서 나랑 싸우면은 너 개털 될 텐데, 그럼 네 개털 돼서, 어, 길바닥에 나앉으면 네 애 고아원 간다. 너 어떻게 생각하냐? 이렇게 했어요.
자, 그러면요, 서로가 감정이 악화되어 있잖아요.
왜요? 네. 네.
그리고 요 부분은 예, 예, 예,
아, 그리고요. 그리고, 그리고 내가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. 그래서 그 부분은 칠월 삼십일 날 안정권이랑 통화를 했어요.
예, 네.
그래서, 어, 안정권이가 본인이 미안하다고 했고요. 그래서 일단락 지은 건 아시죠? 중간에 일단락 잠깐 지은 거, 네.
음, 네, 말씀하십시오. 네, 계속. 예.